안녕하세요, 이대훈입니다. 항저우 아시안게임 태권도 경기 피날레를 장식해줄 이십팔 일 출전하는 태권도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플러스 육십칠 킬로그램급에 출전하는 이다빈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생이고요. 서울시청 소속에서 올림픽 랭킹 칠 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세계선수권 이 위를 했고 이천이십삼 년 김운용컵 일 위, 이천이십삼 호주 오픈 이 위를 하며 올해 성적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게 되었다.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실수록 힘을 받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이다빈 선수는 이번 아시안게임이 세 번째 출전이고 우승까지 한다면 삼 연패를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. 그런 만큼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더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라이벌 선수로는 혼성 단체전에서도 경기를 해봤던 우즈베키스탄의 오시포바 선수가 있고요. 올림픽 랭킹 사 위에 랭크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중국의 저우쩌치라고 하는 또 똑같이 혼성 단체전 결승에서 했던 선수인데 랭킹은 십팔 위이고 십팔 위이긴 하지만 결승전에서 해봤을 때 만만치 않은 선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두 선수를 라이벌로 선정을 했고요. 이다빈 선수가 최근에 부상 때문에 경기력을 좀 많이 못 내기도 했었는데 이번 아시안게임 혼성 단체전을 뛰는 모습을 보니까는 제가 너무 많은 걱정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경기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경기력을 개인전까지 좀 더 이어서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플러스 팔십 킬로그램급 이선기 선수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생이고요. 수원시청 소속입니다. 세계 랭킹은 육십오 위에 올림픽 랭킹이 랭크되어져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터키 오픈 일 위를 했고요. 이천이십이 년 춘천 코리아 오픈 이 위를 했습니다. 이선기 선수는 아시안게임에 출전하는 각오로 정말 많은 준비를 했다. 후회 없는 경기 결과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하겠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라이벌로는 중국 송짜오샹 랭킹 십일 위에 랭크되어져 있는 선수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카자흐스탄의 듀이즈베이 십칠 위에 랭크되어져 있는 선수도 있고, 우즈베키스탄의 니키타 칠 위에 랭크가 되어져 있고요. 이란의 살리미 아리안 이라고 하는 이십구 위에 랭크되어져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. 라이벌 선수가 굉장히 많은데 이선기 선수는 첫판 아프가니스탄 선수를 이기고 팔 강전에서 중국의 송짜오샹, 그리고 준결승에서는 카자흐스탄의 듀이즈베이 선수랑 붙을 것 같고, 결승에서는 우즈베키스탄의 니키타 아니면은 이란의 살리미 아리안 선수랑 붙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대진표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선기 선수는 조금 더 이미지 트레이닝 잘하고 선수들 분석을 잘해서 준비를 잘한다고 하면 좋은 성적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 꾸준히 계속 헤비급 선수들이 금메달을 계속 계속 따줬었는데 이천이십삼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이선기 선수가 중량급의 금메달을 다시 한번 이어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마지막 태권도 선수로 출전하는 이다빈, 이선기 선수가 태권도의 마무리를 잘 지어줬으면 하고요. 두 선수가 금메달을 땄으면 좋겠습니다. 이다빈, 이선기 화이팅!